제가 이거 그때 팩이 안 박혀서 짧은 팩으로 박았는데 오늘 비가 왔나 봐요. 네, 그냥 쑥 빠지더라고요. 일단 텐트 안은 무사한 것 같습니다. 이 바닥을 보면 이 습기가 올라와 있어요. 이렇게. 아, 맞다. 아, 이게 더 크구나. 되게 큰 사이즈였네. 이렇게 TV를 가져와서요. 이 조합은 폴리탱크라는 등유통이랑 고신 자동 급유기고요. 요게 어댑터 없이 딱 맞아서 요걸로 구매를 했어요. 노스필 등유통을 썼는데 그건 10리터짜리였거든요. 근데 이제 장박을 하려면 2박 할 때도 있기 때문에 2박은 10리터가 부족해서 20리터로 바꾸는 겸 자동 급유기를 샀어요. 위로 올리면 되더라고요. 와, 진짜 신세계다. 진작 바꿀걸.
큰 양반에게 어울릴 것 같아 놓아갔소.
그렇군요.
대표님이 소집한 모양입니다. 그 찌라시 때문이겠죠. 오후에 이미담 대표랑 미팅 있는데 어쩌죠? 변경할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폴리탱크 등유통 산 거 베스트 리뷰 당첨됐대요. 그래서 네이버페이 포인트 2,000원 받았어요. 게이드 너무 좋아요.
사륜인데. 네.
강추입니다. 아, 진짜 맛있다. 제가 버섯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사봤는데 맛있네요. 버섯 향이 되게 많이 나고.
다음 장박 땐, 나 다음 장박할 생각하고 있어. 지금 행복한가 봐. <laughs> 다음 장박을 하게 된다면 일단 이 터널형 텐트는 no, 안 할 거고요. 저의 로망이었던 레트로스 허브쉘터나 이런 걸로 해보려고요. 이 텐트가 진짜 불편한 점이 뭐냐면 이중 지퍼가 아니에요. 출입할 때 좀 불편해요. 왜 텐트에 이중 지퍼를 적용을 안 하는 거지? 쫀득이. 쫀득이 어쩌다에 미쳐가지고. 제가 쫀득이의 존재는 알고 있었는데 집에서도 먹고 캠핑장에서도 먹고. 네? 너무 맛있다.
Young, and we didn't wanna be exposed. Even though it was cold, we were never
차이 나죠? 이 위쪽이 한쪽이고 여기까지 밑에는 아직 안 했거든요. 우레탄 신나보다 다이소에서 파는 요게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아래까지 다 닦았어요. 깨끗하죠?
wearing proper clothes. Always trying to be cool, trying to be those bad guys, smoking cigarettes behind the school. Always trying to be cool, trying to be those bad guys, you know. I still think about what we had when we were younger. We were never running out of time. As long as we Had each other, oh, everything was black and white.
이제 가보려고 합니다. 저번에는 inner tent mesh랑 스킨을 같이 문을 닫고 갔거든요. 근데 좀 환기가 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mesh만 닫고 가려고요. 그리고 정리하고 갑니다. 이렇게. 다음 주에 와서도 무사하기를 가보겠습니다.
Driving in a car, never knowing how far we go. When we were younger, oh, when we were younger, I remember a girl.